전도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전 교인들이 다 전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일부 교회에서 전도의 유형을 보면 전도 훈련을 받은 사람이나 아니면 특별하게 전도로서 역할을 맡은 사람들, 즉 전도특공대나 전도요원이라는 팀을 구성을 하여 전도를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전 교인들이 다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는 날로 정하여서 전 교인들의 전도를 유도하고 있습니다만 두 가지 다 실제적으로 효과는 미미합니다. 그 결과 현재 한국 교회는 전도가 되지 않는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현재 한국 교회의 성도들은 실제적으로 한국 교회 일 년에 이십오만 명씩 줄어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해결 방법은 전교인이 다 전도를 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교인들이 왜 전도를 하는데 불편할까? 실제적으로 동기부여와 동기유발이 되지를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도를 함에 있어서 교회가 갖고 있는 인프라, 개별적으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인프라를 활용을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개인 개인이 갖고 있는 성향에 대한 내용도 분석을 하지 않고 실제적으로 성도들을 향하여서 전도의 방법도 제시를 하지 않는 가운데 그냥 성도들을 향하여서 전도를 해라고 종용만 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전도를 하니 성도들은 성도들대로 동기부여도 되지 않고 동기 따라서 동기유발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전도에 있어서 구체적인 방법도 잘 모르는 거고, 구체적인 방법도 모르는데 내 성격 자체에 관련된 내용으로도 소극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 전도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하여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도를 할 것인가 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교육과 함께 성도들이 분명한 동기부여와 동기유발이 돼서 실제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선정하고 선별하여 접근했는 데 대한 내용까지도 디테일하게 성도들에게 교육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성도들이 인지가 되면 전 성도들이 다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성도와 집사와 권사와 안수집사, 장로님 뿐만 아니라 부목사, 담임목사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전도를 함에 있어서 역할로서도 전도를 효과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 접근성이 직분자들마다 다 다릅니다. 이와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그 사람이 전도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의 관련된 직분이 충분히 당신이 갖고 있는 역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직분의 역할도 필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분을 효율적으로 교회의 시스템에 적용하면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전도함에 있어서 전도를 현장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으로만 전도의 개념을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이 바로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온라인에 있어서도 사람을 접촉점을 찾을 수 있는 것도 전도라는 개념으로 인식시키면 카카오톡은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입니다. 그 카카오톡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성도들에게 제시하면 카카오톡을 통하여서 아주 수월하게 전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라든가 줌이라든가 밴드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모든 에스엔에스는 전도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전도의 자료이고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내용을 효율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성도들이 전 성도가 전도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다시 또 설명하겠습니다. 성도들 중에 내가 전도는 하고 싶은데 성격 자체가 굉장히 소극적인 사람이라 내가 전도를 잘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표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나는 전도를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 성도들이 모든 얘기를 할 수 있는 전도의 멘트가 뭐인가? 그 멘트는 세 가지 부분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 믿어서 좋은 이유. 예수 믿어서 좋은 이유는 내가 힘들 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덜어주신다 그랬기 때문에 내 힘든 짐을 주님께 기도하면서 맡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좋은 이유가 내 짐을 덜어줄 수 있는 주님께 기도할 수 있고 주님은 내 짐을 덜어준다는 것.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도의 멘트입니다. 두 번째 멘트는 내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가 좋은 이유, 그 교인들이 나하고 같이 뜻을 함께 나눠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있으니 서로 간에 위로도 되고 위안도 되며 힘들 때 같이 기도도 해줍니다 라고 하여 짐을 함께 지는 동료들이 우리 교회 교인입니다 라는 두 번째 이유. 세 번째 이유는 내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 목사님이 좋은 이유가 뭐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이 너무 좋아서. 요 세 가지 멘트는 전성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 중에서 이물없지 못하여서 이 멘트조차도 부끄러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실제적으로 인간들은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말을 못하고 소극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변에 아는 사람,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실제적으로 전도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소개시켜주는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으로 파트너십을 형성을 하여 성격적으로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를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시켜 줘서 실제적으로 멘트는 그 사람이 하고 소개는 소극적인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부족하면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소그룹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내가 전도 대상자를 선정한 사람을 소개시켜줘서 진행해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있어서도 사람들마다 갖고 있는 성향에 따라서 내가 주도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주도적인 역할로, 사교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사교적인 역할로, 분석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분석적인 역할로, 관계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관계적인 역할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전도 대상자와 관계와 전도를 하는 면에 있어서 팀을 구성한다든지 파트너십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도 관계를 형성하는 것으로 전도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성격이 소극적인 성격이다 할지라도 내가 내 친구에게 문자 하나 정도는 보낼 수 있는 것인데 그것조차도 소극적인 성격을 갖고 있으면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이 도와주면 됩니다. 파트너십을 형성하는 사람이 부족하면 구역원들이 같이 소그룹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도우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실제적으로 파트너십이든 소그룹이든 함께 어우러져서 전도를 하면 모든 성도가 다 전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제적으로 성도들끼리만이 아니라 이렇게 전도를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개념에 대한 내용은 교회에서 교역자들이 가르쳐야 하는 것으로서 그 교역자들이 성장, 성도들의 성향에 따라서 멘티에 관련된 것으로 팀워크를 구성해낸 것으로 교회에서 시스템까지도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데 대한 내용으로 성도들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현장에 나가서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교회에서는 성도들을 효과적으로 어떻게 도우면 성도들이 다 움직일 건가? 전도 자료를 많이 주는 것입니다. 그 전도 자료는 성도들이 현장에서 내 친구가 됐든 이웃이 됐든 낯선 사람이 됐든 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게 많을수록 전도는 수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극적인 성격이든 적극적인 성격이든 사교적인 성격이든 관계적인 성격이든 분석적인 성격이든 주도적인 성격이든 모든 성도들 손에 지켜줄 수 있는 거는 교회가 자랑거리를 만들어주는데, 그 자랑거리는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 보여주는 것은 교회의 가장 이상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영상을 짧게 만드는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기도해 주는 영상의 메시지라든가, 그러면 기도하는 동영상을 목사님의 기도의 영상을 만들어 놓으면 그 기도의 영상을 성도들이 언제든지 효과적으로 써먹을 수 있게 그 기도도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끼리 커피를 나누면서 교제하고 있는 내용 가운데서 행복한 모습의 교제의 영상도 만들어 놓으면 그것조차도 성도들이 효과적으로 주변에 굉장히 외로움을 타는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실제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서 선물 하나 해낼 때도 그냥 단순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전도용품을 제시를 하면 성도들이 현장에 나가서 전도할 때 활용을 할 수 있는 전도용품으로 접촉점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도 좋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서 성도들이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용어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비춰줄 수 있는 영상, 혼자 가기 불편하면 같이 가는 거, 같이 가는 것뿐만 아니라 소그룹이 가시는 거, 필요하면 부목사님들이 가든가 장로님이 가든가 아니면 필요하면 담임 목사가 직접 가는 것까지도 성도들로 하여금 전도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성도들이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것으로 전 성도들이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전 성도들이 전도하는 것과 함께 실제적으로 교회 인프라를 구축을 하여 전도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내용까지도 교회에서 충분히 숙지하면 전 성도들이 다 전도할 수 있는.